예, 안녕하세요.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어, 차량 출고 위해서 이렇게 알선 출고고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연식 좀 오래 많이 돼 보이죠. 투싼 초기형 모델이고요. 공구 년식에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번호 상당히 좋죠. 일구일구. 어, 일단 이 차량은 왜 지금 이런 연식도 오래된 차를 구입을 하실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개개인마다 차량을 원하시는 차량이 있고 가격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차량 같은 경우에 제일 큰 장점은 조기 폐차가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구입하시는 가격대는 뭐 진짜 뭐 <clears throat> 이백만 원대이긴 하지만, 이백만 원이긴 하지만, 어, 조기 폐차를 해갖고 좀만 타시다가, 어, 이상 없이 타시다가 조기 폐차를 하시면은 그보다 더 이익을 볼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런 차량을 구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연식이 오래됐다고 무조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자기 상황에 맞춰갖고 구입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나쁘게 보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연식 오래된 차들 판매할 때 보면은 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뭐 트렁크 쪽도 보시면 상당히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 제일 중요한 거는 무사고에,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주 차량이었고, 그리고 이 열 열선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거는 가죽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선루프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 이 차량 제가 이제 검수를 하면서 탁송 거래를 요청을 해주셨는데, 제가 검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있다 보니까 약간의 누유는 있었고요. 근데 그건 고객님한테 말씀드렸고, 가죽 시트나 이런 거는 이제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주름진 곳은 있어요. 연식이 하도 오래되다 보니까. 그래도 찢김이나 오염도 없고 천장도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는 편이시고요. 그리고 타이어 앞뒤 다 지금 보니까 신품 이십이 년식 타이어가 꽂아져 있었고, 제일 중요하게 이제 이런 차량들은 라이트 백화나, 그리고 제일 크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누유가 없으셔야 되는데 이 차량은 누유도 없으시고, 그리고 이제 서울구 진입도 거의 안 하시는 차량이시고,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십칠만 킬로 차량이시고요. 순정 내비가 되어 있는데 요 내비는 지금 고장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님 말씀을 드렸고, 나머지 버튼들은 이상 없이 다 작동되시고요. 씨디 플레이어도 이렇게 그 당시 대비해서 상당히, 어, 메리트 있게 멋있게 되어 있죠. 이게 대신을 잘 모델이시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안 돼가지고 제가 요거는 제가 바로 수리 요청해서 수리 진행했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잘 들어오는 모델이고, 그리고 이제 또 제가 검사할 때 보니까 전동 미러가 잘 안 안 됐어요. 근데 이 전동 미러도 제가 수리 요청해서, 수리 다 요청해서 진행을 해드렸고요. 기본적인 오일 관리 다 되게 잘 되어 있었고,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 차량 보시고, 아, 이 정도 가격대 이 정도면 괜찮다고 하셔갖고 바로 이렇게 출고 영상 찍었습니다. 어, 그거 믿고 구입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이런 차량도 어, 고객님한테는 아마 되게 소중한 차량일 거고 아마 필요한 차량이실 텐데, 요거 사시면서 한 이 년 정도 사신다고 하셨는데 타시면서 아마 큰 돈 들어가실 일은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정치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